너의 품에 안겨 아무 생각 없이 자작거리는 모닥불 피워놓고 저기 저 바다 그리고 포근한 따스한 너만 있으면 완벽하니까.
근데 내가 편집하다 보니까 말이 없으니까 이렇게 보고 말하는 게 없으니까 자막을 절대 못 달아.
여기는
오디오가 열 개야.
아,
모두가 동시에 말해서.
어, 나 이제 슬슬 옷이 걔네들
근데 별미곱창은 넣어도 돼?
어 그건 아 그것도 다시 근데 걔네들은 우리의 일, 일, 일상이 궁금한 게 아니라 우리한테 관심도 없어. 너무 많이.
우리 맥주 한잔 할까? 대박전, 대박.
너무 많지?
어? 아니. 나
이런 데서도 부끄러 아랑곳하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돼요.
나 말할 수 있어.
아니 근데 이 영상에서 보면 진짜 입술색이 하나도 없다 지금. 거의 보라색인데 그치?
어, 갈색인데?
왜 그러는 거야? 그래?
베이지색. 아니야. 엄청 많아.
근데 왜 그래? 이래서 감독입니다. 조용히 하라고요? 아, 따봉이에요?
귀 뚫었거든요, 오늘.
근데 그 정도면 거의 안 막혔다고 볼 수 있어. 그치?
근데 무서웠어.
그렇게 바, 그렇게 바로 들리는. 근데 왜 저한테 카톡 보내세요?
응? 어? 뭐? 안 보냈는데?
카톡 본 이건가?
이건데?
다 편의점을 갔다가 가야 돼요, 그러면.
왜?
아니, 일단 그러면은 사고,
뭘?
아, 여기 갔다가, 우리 사고,
뭘 사?
아니, <laughs> 맨투맨이랑 모자랑 사고, 그리고 포토그리를 찍을 거면,
아, 옷을 갈아입자. 어. 야, 근데 가서 봐보자.
그래.
우리 엄청 일찍 움직여서 가는 갈 때.
가 다음 카페 물량이 엄청 많은가 봐. 그래서 네 시까지, 네 시에 갔는데도 물량이 남아있었대.
응. 아, 다섯 시에 솔드 아웃.
그래서 우리는 그냥 일찍 가서 일찍 사고 마음 편하게 일찍 자고. 아, 열두 시 사십구 분 아니야. 그거 잘못됐어. 어, 말하자마자 하품하는데?
영어는
지금 그 지하철역에 짐을 두러 가고 있습니다. 이거를 들고 공연장에 갈 수 없기 때문에. 네? 어, 언니 좀 잘 나오는데? 응? 음, 어, 날씨도 막 그렇게 춥지 않아요. 네? 아, 어디로 가야 되냐고요? 제가 길 안내해드릴게요.
뭐 하세요? <laughs>
저기 아닌가요? 만남의 광장. 이쪽으로 오시면.
아, 네네.
자, 이거 보시고 제가 찍어드릴게요.
네?
좀.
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돼요. 일로 오세요.
아니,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에요.
아,
믿어도 되는 건가요?
저를 믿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?
네?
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
그러니까 믿어도 되냐고요.
네. 여기가 만남의 광장이거든요.
자, 여기서 공연하는 겁니다. 저기.
여기 하루 종일 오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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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드리 헵번일 예정.
어, 여기도 막 붙어있어. 저기 보여? 이해리?
아,
강민경도 있어. 우리가 있어요, 저기.
어디요? 하이 룰루랄라.
오늘의 기분은 어떠세요? 아, 해피캣이에요?
아, 완전요. 춤도 출 수 있어요.
자, 다 왔습니다. 여기 공연장.
아, 이제 하면 되나요?
아, 저기 관객 두 분 계시고. <laughs> 이제 하시면 돼요, 가셔서.
아, 이제 하면 되나요?
네.
그죠.
아주.
아, 아, 진짜 요즘 사, 요즘 좀 사는 것 같아요.
응.
사람 사는 거, 그죠?
원래는요?
원래는 죽어 있었잖아요. 일할 때는.
맞아. 이렇게 예쁘게 쉽죠? 없었죠?
아, 없었죠.
자, 맵을 보고 가자. 잠깐만, 손에 있는 거 숨기실게요. 언니 지금 너무 예뻐.
차 다니니까 특별한 경험 하지 않아?
뭘 쫓아다녀, 우리 같이 하는 거지.
야, 너 나 아니면 다비치 몰랐잖아.
어, 맞아. 아, 그런 의미에서 쫓아다니는 건 맞지.
미쳤어, 미쳤어.
아니, 그렇게.
앞으로 좀만 더 붙어서 서주세요.
그런 표정. 아.
어, 누구세요?
일 인 상관없이 두 줄.
이제 몇 초 남았어. 영상이야? 무려? 아, 초점이 안 잡힌다. 무려 브이아이피예요. 를 쌓아주시네. 안 찍는 거 같지. 다른 거 안 산다고?
응?
그거 두 개만 산다고?
카드 있지?
네 번째로 가시면 돼요.
이게 뭐예요?
이거는 아 저쪽인가 봐. 우리 쪽 아니고. 수호대? 화장실에 가서 옷 갈아입을까 우리?
아, 저기 가자.
어딘데 화장실이? 아. 포토그레이 줄 좀 볼까 현황 좀?
언니 그거 티켓 줘.
어?
언니 나랑 같이 다니면 언니를 되게 사람들이 젊게 보잖아.
아 맞아, 나 그거 있잖아.
인증 검사하잖아.
인증검사.
어때? 좋지? 언니가 다른
제발 데려다줘.
아, 네.
감사합니다. 아까 봤어?
응?
여기 서가지고 얘 갈 곳을 잃어가지고 <laughs> 로봇.
누가?
배가 좀 고파.
응? 네?
오, 국자, 국자. 잘 먹겠습니다.
언니가 안 먹을 것 같은 거 이거. 네.
그리고 국자를 방금 갖다 주셨거든?
잘 먹겠습니다.
하나만 도와줘. 다 먹어야겠어, 이거? 음식 남기면 벌 받아. 뭐가 도와줘야지.
저 어마무시해.
Hi.
Hi. 아는 사람이었어?
어, 알잖아, 민경이 언니.
아, 아, 민경이 언니. 우리 한참.
많아요, 여러분.
근데 외부 음식 많이 안, 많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은데.
그러면 좀 먹고 들어가. 빨리 왔던 거였어.
우리 엄청 빨리 왔어.
왜냐면 다들 지방에서 내려오고 하면.
어머! 대박이야.
이 정도면 얼굴 잘 보여.
엄청 예뻐. 팔이 거기까지야?
우리가 해보자. 이게 이건가? 이거 아까 이렇게 만든 게?
아니?
우리 여기 온 게 대박이야.
이거는
아니, 아니면 여기 앉아봐.
근데 나 입술에 왜 이렇게 없어, 지금? 없어? 어, 좀 없어. 아, 그래?
무너질 때 눈물만 눈물만 지금 순간이 가면 이 순간이 지나면 녹아버린 이별인데 사랑해 죽도록 사랑하는데 버리지 말아줘요. 오늘만큼만 왜 날 버리고 갔나요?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
미쳤어. 미친 거야, 이건. 라테스 방석에 이은 이제 뭐라고? 그 무슨 의자지?
리클라, 리클리, 리클라.
리클라이너. 근데 지금 나갈 타이밍을 놓쳤어. 마지막 럭키 비키잖아! <laughs> 마지막 한 게 완전 럭키 비키잖아.
언니 이거, 언니 이거 뭐야? 왜 이엘이야?
걔네가 그거잖아, 모델이잖아.
아, 화장실 절로 갈까? 아까 있던데?
아, 그래.
저 로키 비키걸이에요.
아니, 이거 모자도 엠엘비보다 훨씬 예뻐.
응. 아, 진짜?
어.
언니 스타일이야?
어, 완전 내 스타일이야.
방석 어디에다 두고, 의자에다 두고 이제 앉아야 되는 거야?
어. 그리고 나만 앉을 수 있게 하는 거지.
나중에 취업하, 나중에 취업하면 꼭 이 방석 가지고 갈게요. 언니, 내년에도 가자.
어, 내년에도 오고. 너무 예뻐. 아니, 왜 이렇게 예뻐, 강민경? 아, 강민경은 말이 안 돼.
아니, 이해리도 진짜 예뻐.
아니, 강민경은 그냥 예쁘고, 이해리는 그냥 너무.
아니, 성량이 말이 안 돼, 그치?
아니, 그리고 이해리는 진짜 완전 연예인상인 것 같아. 오히려.
어.
강민경보다. 강민경은 인플루언서고, 이해리는 연예인이야.
어, 맞아. 근데 너무 예뻐.
어, 브이로그 카메라도 가지고 있어. 네.
연기? 나 연기했어 오늘? 브이로그. 아. 언니 저 오늘 생일. 언니 저 오늘 생일이에요.
혜리 누나 선물 받아가요.
저 생일이에요.
혜리 누나 선물 받아가요.
생일이에요. 내가 이걸 못해. 내 모래다 해. 언니 저 오늘 생일이에요. 생일이야, 생일이에요.
오늘 어떤 하루를 보냈나요? 별일 없다면 다행이에요. 꾹 다문 입술 잠깐 스친 표정에 괜스레 걱정이 되네요. 어, 애써 웃음 짓는 그대를 보면 내가 뭐든 다 해주고 싶어. 움츠리롭게 안아줄 수 있어서 그게 고마운 걸요. oh, 언제라도 너의 편이 돼줄게. 어디로든 같이 걸어갈게. 꼭 잡은 두 손 어느새 닮아있는 우리 이렇게 완벽할 수 있나요? 혹시라도 고단한 세상 속에 초라한 모습에 숨고 싶을 때 나에게 와요. 기대어 앉아요. 늘 내가 있을게요. 그대 곁에.